이런 게 다 어디에 숨겨져 있는 거지?
있겠다. <laughs> 저건가? 저기 있네. 저건가 보죠?
아, 배 저기 있다, 배 저기 있다.
여기서 수영해서 가면 되겠다.
여기서 등껍데기 타면 되나?
미끄러지기. 구경해야지.
빠빠빠빠빠빠. 오케이, 나이스.
뭐야. <laughs> 이제 그것도 귀찮죠, 이제.
예.
맞아, 귀찮아.
아니, 괜히, 아니, 거북이 등딱지 되면 이게 무전기가 안 되니까.
이제 물속이라 무전기가 안 돼.
이미 벌써 잠수하셔서 무전기가 안 되는 느낌인데?
<laughs> 어떻게 알았어? <laughs> 어떻게 알고 있네요. 근데 된다.
어, 돼요?
안, 돼요, 지금?
네, 들려요.
아, 이거 방수 무전기네.
방수 무전기예요?
방수 되네, 이거.
저는 최대한 육지를 활용해서 가겠습니다.
똑똑하시네요.
그럼요. 자, 이짜. 오케이, 나이스. 약간 물속이라 무전기가 됐다 안 됐다 그러는 것 같은데?
맞아. 추측을 아주 잘하시네요.
자, 여기에
왔다.
드디어 이제 카드키를.
두근두근. 아.
제가 먼저 도착했죠.
와, 말도 안 돼.
여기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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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내가 먼저 했는데.
술, 술, 초코바.
잠깐만. 내가 이거를. 자, 어두니까 제가 불을 밝혀드리죠.
초코바. 산소통도 있네. 저장, 저장. 저장해야겠다. 언제가 마지막이지?
저장 완료. 돈이 정말 쓰임새가 많더라고요, 보니까.
술. 오, 카드키 되는 것 같아. 된다. 된다. 어! 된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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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띠리링?
디리링. 뭐가 있을까? 뭐 있어요?
헉, 뭐지 이게?
아니, 문을.
뭘 얻은 거예요 지금? 어, 좁아. 뭘 얻은 거지? 여기 매건집이야?
뭐지? 그냥 넘어가 버렸어. 뭐지?
뭘 얻은 거예요 지금?
몰라요? 그냥
뭘 얻은 거예요?
끝났는데?
나 뭘 얻었지?
찾고 있어요, 저 지금.
아니, 앞에 있는 거 얻었거든요? 뭐를?
그러니까 뭘 얻었는데 검은색 뭐 닭발 같은 거.
검은 색깔? 응.
와, 진짜
뭐예요? 어딨어요?
어디 있어요?
아, 찾으신 줄.
<laughs>
어딨지?
진짜 뭘까? 아, 있다, 있다. 우리 천 옆에 있어요, 천.
천 옆에? 아, 여기 있다.
응.
유물?
에?
에?
와, 유물 피규어 얻었어, 피규어.
에?
<laughs>
심지어 반만 있는 것 같은데?
장난 하나 있다.
아, 이거
와, 저희 이거 받으려고 지금 20분 동안 <laughs> 와, 궁금증 완전해서.
유물 어디다 써요? 아니, 방에 이거 하나 있다고 지금?
와, 진짜 저는 또 안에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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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뭐가 있을 수가 없는데?
와, 씨. 이게 끝이라고?
와,
소름 돋는다.
끝났네요.
야, 씨.
와, 우리나라 이거 농락한 건데 이 정도면?
이게 뭐야? 이거, 씨, 이거 이 엔딩은 되게 허탈하네.
<laughs> 뭐 계속 살고 싶은 사람들을 위한. 아, 나 뭐야, 이 배 타고 집 가는 줄 알았지.
아, 이거 얻고 아까 설사 나온 곳에 다시 가야 된다고요?
뭐?
진짜요? 아까 거기 다시 가야 된대요.
이걸 들고?
네, 이거 들고 다시 가야 된대요.
그러면 우리
아, 이게 열쇠래요, 열쇠.
무슨 열쇠요?
몰라, 유물 열쇠라는데?
우리 자고, 여기서 자고 낮이 되면 갈까요? 어두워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고.
우리 라이터도 못 들잖아요 지금. <laughs>
아, 맞네. 아, 나 저장이 아니지. 자야지. 아니, 디코 어떻게 됐어요?
잠깐만, 잠깐만. 디스코드. 그 인터넷 버전 디스코드라도 빨리 해볼게요.
네.
어이씨, 저
아까 그 불길하더란 그 아랫길로 가야 된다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금방 됩니다.
저 메주님 그 설정하는 동안 화장실 좀 다 빨리 다녀올게요.
네, 다녀오십시오.
메주님, 다녀올게요.
다녀오이소.
네.
네이버 디스코드. 아니, 안 된다, 야. 뭐지? 된다. 뭐지? 디스코드랑 지금 서버가 엄청 이상해. 뭐지? 정신 차려, 디스코드.
늦게 와라, 늦게 와라. 뭐 다운로드가 뭐 씨, 몇 분이 걸리는 거야. 안 돼. 자, 다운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어디 가셨지, 메주님?
저 살아 있어요. 뒤에 있어요, 뒤에.
디코 어떻게 됐어요?
다운받고 있어요. 우선 가면서 제가 슬슬 고칠게요.
나 배고프대. 아?
가면서. 맞아. 여기 스낵바.
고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모르겠어요. 지금 다운 다시 받고 있긴 한데. 와, 이런 적이 처음이라서. 하필 오늘? <laughs> 하필 오늘? 자, 물속에서는 연락 두절. <laughs> 점프!
말이 안 들려. 됐다, 됐다.
말 안 했지요. <laughs>
<laughs> 아까 그 빨간색, 설산 방향에 있는 빨간색으로 가야 되거든요?
이상하다.
그 빨간 두 개, 빨강 중에?
<laughs> 야, 깃발 너무 많은데?
그죠? 아니, 빨강은 두 개 중에 설산 쪽에 있는, 예, 설산 방향에 있는 빨강으로 가면 돼요.
설산 방향에 있는 게 아까 우리, 와, 씨, 깨깨님 박아놓은 게 이렇게 도움이 되네.
그럼요. 이거 깃발 꽂아놓은 게 진짜 아까 나오자마자 꽂아놓기 잘했다니까요.
그러니까 신의 한 수네.
다시 거기로 가야 될 줄 몰랐지.
와, 그러니까 진짜 난 그거 보고 진짜 웃었는데.
그니까 이게 무슨 엔딩이야 이러면서. 이게 다 제작자가 숨은 뜻이 있었다는 게 지금 소름 돋는다.
<laughs> 아, 진짜?
그 열쇠 가지고 진짜 또 아무것도 안 나오기만 해.
아, 불안한데. 우선은 이 엔딩은 그거 같아요. 뭔가 여기서 계속 살게 하는 엔딩이라서
살게 하는 엔딩?
뭔가 집은 안 돌아갈 것 같기도 하고.
집을 안 돌아가?
아니면 그 유물을 이용해서 티미를 살리나?
<gasps> 그렇게 그것도 가능하다고?
뭐가 가능해요?
유물, 아니, 그니까, 유물에 근데 그 살아있는 애를 냅둬야 된다고 했잖아요.
아, 살리나?
팀이 살리려면.
근데 뭐 그러게요. 그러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자, 지도를 켜보죠. 설산 방향이 이쪽이니까 저기다.
빠밤 빠밤.
바로 앞에 정면에 있는 빨간색 같아요.
아, 오씨, 뭔 소리야.
죄송해요. 지나가게 해주세요 그냥.
막 쫓아오는데?
안돼. 저 엉덩이에, 어우 씨. 우리가 지금 무전기도 이제 게임에서 나오는 그 소음이잖아요. 그래서 애들이 더 쫓아오는 것 같기도 해요.
그죠? 아, 소름 돋는다. 그런 디테일까지?
애들이 소리, 우와! 너 일로와.
야!
얘는 잡는다, 얘는 잡는다. 너 죽었어. 내 뒤통수를 건드려. 너 일로와. 아! 아! 전기톱 짱짱맨. 저분 라이터 들었지 저거. <laughs> 나 때.
아우, 아니, 제가 들은 게 아니라 자동으로 들어졌어요.
아, 괜찮아, 괜찮아. 불화살 잘 쏘셔가지고.
어, 어.
와, 전기톱 좋다.
그러니까 전기톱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다 맞아서 문제예요. <laughs> 갑옷이 3개나 까였어.
오, 세 개나 까였어요. 여분으로 아까 만들어 놓은 거는요.
그거 다 썼죠 아까 보스한테 맞을 때.
어. 디코는 어때요? 다시 설치되고 있어요?
아니요. 뭔가 많이 이상해요. 지금 뭔가 디코 홈페이지도 안 켜지고 이런 적이 처음이라. 왜 그러지?
세상에.
세상에 마상에. 아예 인터넷이 안 되면 모를까.
여기다. 이 빨간 깃발이다.
오, 진짜 와 씨.
철산을 향해 있는 저 빨간 깃발.
진짜 신의 한 수다 진짜. 이세돌의 마지막 그 수같이 무슨.
그죠? 아니, 전 진짜 이거 돌아가야 될 줄 몰랐어요.
와, 진짜
난 이게 의미가 있는지 몰랐죠.
사람 습관이 무섭네요 진짜. 와, 습관에 따라서. 아니었으면 저 어떻게 찾았을까 진짜. 맵 보면 나오나?
그러니까 못 찾았어요.
맵 봐도 안 나와.
그거 아니었어.
와, 거의 나오긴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하여튼 와, 진짜 무섭다.
맵 봐도, 아, 너무 하얘서 안 보이는데?
그러니까 너무 하얘서 안 보여. 이렇게 태양 등지고 봐야 돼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아, 태양 등지고 봐야 돼?
응, 그럼 위에 살짝 보여.
<laughs> 우리 동굴 들어가면 라이터 켜야 되는데 어떡해요?
아씨, 잠깐만요.
<laughs> 서로 소통한대, 이제. 동굴 가면.
야, 소통아. 아, 어떡하지? 다운도 안 돼 지금. 간신히 들어갔는데.
인터넷으로도 안 돼요?
응.
그거 창으로도?
잠깐만. 와, 이거 진짜 어이가 없네.
그냥 디스코드 홈페이지가 안 들어가져요.
음성 채팅 하시는 게 없나?
왜 그러지? 내가 싫은가 봐. 그러면 저기 우선은 제가 횃불을 들게요. 불 붙여서. 그럼 보이잖아요.
잠시만요. 다른 시청자분이 뭔가 답변해 주시는 것 같은데?
뭘 답변.
디코가 안 켜지고 회색 화면에 먹통인 거면
그거.
그거 맞다는데? 그 다음에 뭐예요?
뭐가. 디코 프로그램?
이게 뭐지? APP 데이터? 아, 앱 데이터랑
아, 그 앱 데이터에 로밍에 있는, 로밍 그, 근데, 나 잠깐,
local app data 폴더 안에서
제가 근데 말씀드릴 게 있는데, 지금 디스코드를 삭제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다운을 다시
둘 다 그 폴더를 지우고 다시 설치하래요. 그 폴더를 지우래요, 둘 다.
근데 제가 말씀드릴 게 있는데,
그 폴더 들어가서 지우세요.
제가 지금 디스코드를 삭제해서 다운을 다시,
삭제해도 그거 폴더 남아있는 것도 있잖아요.
찌꺼기들?
삭제해도.
근데 그래서
삭제해도 폴더 남는 건 남잖아요.
설치 프로그램을 받아야 되는데 안 받아줘요. <laughs>
받아서 어떻게 줄 수가 없나? 이거를?
아니, 우선은 그럴까요?
메일로 보내면 되잖아, 이거를. 그지? 좋은 방법이죠?
오, 좋은데? 내가 메일을 그러면, 오, 괜찮다.
그죠?
설치 프로그램을 메일로 보내주세요.
잠시만요. 이거, 그죠?
오, 괜찮은데?
다운로드.
근데 지금 내 상황 왜 이러지? 진짜 이런 적이 처음이라서. 잠깐만. 메일을
AppData랑 local app data에서 직접 삭제해야 된대요, 직접.
저 해봤었어, 옛날에. 어떻게 하는지 알아. 하고 올게.
해봤다고요?
해볼게요, 다시.
됐어요?
아니. 어디서 삭제해야 되는지는 아는데, 게임을 까는 게 폴더 지웠어요.
삭제했어요?
디스코드.
폴더 지웠어요? 아, 폴더 지우셨대요.
너무해, 디스코드. 잠깐만, 그럼 다시 들어가지나, 홈페이지? 잠깐만.
저는 잘 들어가지는데, 디스코드.
진짜? 뭐, 왜 나만 안 들어가죠?
다운도 되는데? 다른 걸로도 해봐. 크롬으로 켜보고, 익스플로러도 켜보고.
그래서 지금 크롬으로 하면 되거든요? 초당 근데 100kb로 받아주고 있어.
둘 다 지운 거 맞네요.
둘 다 지웠어요. 로컬에 있는 거랑 AppData 있는 거랑.
둘 다 지우셨대요.
아니, 로밍에 있는 거랑 로컬이랑 있는 거랑. 인터넷에 나오던데 옛날에.
AppData랑 로컬 데이터 두 개.
<laughs> 갑자기 이게 무슨 일이야. 한 시간 남았대. 디스코드 셋업 받는데. 와.
뭐가 1시간 남아요? 다운로드가요?
<laughs> 네.
홈페이지가 들어가지긴 했어요?
네, 크롬으로 하면 들어가지는데 다운로드가 1시간 걸린대요. 말이 돼요?
그럼 다운로드 말고 그거 디스코드 열기가 안 돼요? 열기?
아, 인터넷으로?
그냥 여는 거? 크롬 자체로?
아, 한번 해볼게요.
네.
디스코드. 제발. 그러면 되나?
인터넷 디코는 잘 될 거라는데?
인터넷 디코 하고 있어 지금. 들어가고 있는데 지금 접속 중.
들어와봐요, 그러면.
제발. 오, 되나? 아, 근데 엄청 느리다. 우선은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네. 아, 무망님도 어제 전환 현상 있었구나. 로컬 데이터나 앱 데이터 폴더에 있는 디코 폴더 전부 지우고 재설치하니까 괜찮더라고요. 아. 왜 그러지, 디코 요즘?
뭐야? 뭐지? 아니 근데 둘 다 안 되면 모르는데, 아니면 제가 인터넷이 안 되면 모르는데 인터넷은 또 잘 되고 있으니까.
디코 일 안 하나?
그죠? 근데 인터넷 디코 뭔가 그 동글뱅이는 도는데 접속이 안 되네요.
들어갔었어요? 크롬 안에서?
근데 지금 되는 중, 하는 중.
아직 들어가지는 중?
근데 되겠지? 오, 연결 중. 너무 오래 걸린다.
연결 중?
됐다. 잠깐만요. 내 아이디가 기억 디코 로그인을 잘 안 해서 이게 맞나? 제발.
이거 다운로드 왜 갑자기 느려졌지? 어?
엄청 느리죠?
아니, 원래 빨랐는데 갑자기 느려졌어요.
아, 진짜?
빠르다 갑자기 느려졌어.
잠깐만. 들어왔다.
됐어요?
응.
<gasps> 제발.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전화 걸어주세요.
주소를. 근데 지금 그 임시 아이디요. 이거 내 아이디 어떻게 들어가? <laughs> 잠깐만. 아, 로그아웃하고.
로그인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제발. 왜 그래 나한테. 뭐야? 뭔가 게임 화면이 흔들리는데? 뭐야 저거. 어? 왜 우리는 안 건드린다? 아니야, 우리 저 어떻게 해?
왜?
저 뭐야?
어우, 너무 많이 오는데? 이제 뭐야?
뭐, 데이트 중이었네.
잠깐, 일단 도망가.
미안해. 방에서 미안해. 방에서 미안해.
아야!
<laughs> 아, 저 건드렸어.
야.
죽여, 죽여.
야, 나 건드렸냐? 아무도 뽀개졌어, 그 와중에?
데이트 중이었네. 죽어라. 정신을 못 차리는구만. 한 놈 처치, 한 놈 처치. 이제 뚱땡이 갑니다. 아우 씨, 잠깐만. 뭐야, 이거 살아있었어? 뭐야, 얘 하나 더 등장. 세 마리였어, 세 마리. 종합 선물 세트야 무슨.
아, 잠깐만, 내 갑옷. 잠깐만, 이거 좀 위험하다. 내 갑옷. 오, 뭐야, 죽였어요? 세 개나 있네, 갑옷이. 아, 절로 가! 무서워서 도망가는 거 봐. 아프지? 죽었다. 와, 세 마리. 미쳤다.
아우, 세상에. 이거 전투하느라고 이거 잠깐 무전기 꺼졌어요.
아, 이해합니다, 이해합니다.
어때요?
뭐가 어때요? 아, 디스코드? 디스코드?
잘 익은 기형풀이다. <laughs> 야, 나 기괴한 갑옷 왜 이렇게 많아? 미쳤다. 둘 다 입어. 음악도 한번 들어야겠는데? 거북이 여기 왜 있냐? 카타나로 머리를 그냥 헐자! 이 거북이는 뭔가 좀 달라 보이는데?
<laughs> 아, 갑옷 다 벗겨졌어.
머리를 보여라, 거북아. 거북아, 거북아, 머리를 보여라. 머리를 보여라. 무전기 드세요.
저 통화 걸었어요.
소리 안 들려요.
한번 받아줘요?
통화 걸었어요?
응.
아.
돼요?
잠깐만, 마이크 안 되시는데, 메주님? 디코 안에서?
돼요? 돼요? 돼요?
잠시만.
돼요?
디코 말해보세요.
디코 말해보세요.
된다, 된다, 된다. 돼요? 아, 돼요? 왜 대답이 없어?
아,
아. <laughs>
대답하고 있잖아요.
된 거예요, 그러면? 된 거지? 된 거지?
들리죠?
들려요. 드디어.
아, 힘들어.
와, 진짜 힘들었다. 아니,
방송 끝나고 디코 이거 파일 다운로드 다 되면 보내드릴게요.
예. 아니요. 제가 이제 뭐 끝나면 천천히 하면 되죠. 아유, 감사해요. 아니, 갑자기 왜 이래.
또 업데이트하면서 뭐 충돌이 일어났대요.
아. 근데 맞아,